특수문자 많은 비밀번호가 가장 안전하다. 알아두면 쓸데있는 사실 오늘도 하나 깨봅시다. 비밀번호 만들 때 특수문자, 대문자, 숫자 잔뜩 섞어야 안전하다고들 하죠. 그래서 짧지만 복잡한 비밀번호를 선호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하지만 보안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특수문자보다 길이입니다. 예를 들어 PSSW0RD 같은 비밀번호는 보기엔 복잡해 보여도 이미 해킹 데이터베이스에 수없이 등록돼 있습니다. 요즘 해킹은 사람이 추측하는 게 아니라 컴퓨터가 수십억 개 조합을 자동으로 대입하는 방식입니다. 이 경우엔 짧고 복잡한 비밀번호보다 길고 예측하기 어려운 문장이 훨씬 안전합니다. 예를 들면 의미 없는 문장이나 단어 여러 개를 이어 붙인 방식이죠. 결론은 이겁니다. 복잡함보다 길이와 패턴 회피, 이게 진짜 보안입니다. 알아두면 쓸데있는 상식, 다음 영상에서 또 알려드릴게요.